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시 이렇게 예배를 다 드렸는데 온라인으로 송출이 되지 않아서 저희 설교부터 다시 이렇게 영상을 녹화해서 보내드리도록 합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 다음부터는 더 좋은 예배 영상으로 그리고 더 좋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많이 해주세요. 우리 같이 말씀 보도록 할까요? 말씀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10절까지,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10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제가 먼저 읽도록 할게요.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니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더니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느냐? 이르되 7이소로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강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이 약 4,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 보내시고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아멘. 네, 여러분 또 이렇게 얼굴 보니까 좋네요. 여러분 본문을 볼까요? 여러분 본문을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 이 무리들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 이 무리는 예수님을 3일이나 따라다닙니다. 3일을 정말 밤낮 동고동락하는 거죠. 여러분 이 중에서는 멀리 온 사람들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교통편이 제대로 돼 있지 않기 때문에 하루 이틀은 보러 오셨고 그 다음에 3일 같이 묵었고 또 하루 이틀 가니까 6일에서 7일 정도는 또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겁니다. 이런 걸 보면 여러분 예수님의 부르심 굉장히 중요하죠. 부르심이 시작이니까. 근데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이 갈망, 이거 역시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시는데 아시잖아요. 아무리 좋다고 말을 해도 본인이 하지 않으면, 본인이 결정하지 않으면, 본인이 맛보지 않으면 결국 그것은 내 것이 아닌 것처럼 아무리 좋다라고 해도 본인이 선택하고 결정해야지 그 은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더 은혜가 되는 건 이 뒷부분이에요. 뒷부분이 어떠냐면 이제 3일이나 예수님과 함께한 다음에 예수님의 반응이 너무나 감사하고 좋습니다. 예수님 반응이 이거예요. 2절에서 보면 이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왜 불쌍히 여기냐라고 얘기할 때 이 부분이 나옵니다. 먹을 것이 없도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현실적인 우리의 상황을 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이 여러분의 그 상황을 너무 잘 이해해서 그 상황에 대해서 말만 해줘도 참 위로가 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그 현실적인 상황, 그걸 모른 척하지 않으십니다. 명확하게 하시고 필요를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거죠. 근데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먹을 걸 챙겨주십니다. 여러분 그냥 단순히 필요 알아, 그래 힘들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너무나 감사하고 좋은 거죠. 갈망하는 사람들이 받는 은혜는 이것입니다. 여러분 어떨 때는 막 구해달라고 주님 주시옵소서라고 하면 채워주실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떨 때는 기도하지 않았음에도 주님께서 채워주실 때가 있는 거죠. 여러분 주님은 구하든 구하든 어쨌든 우리의 필요를 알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죠. 그 관심에 감사하고 그 채워주시는 사랑에 너무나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주님의 관심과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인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아만나 지체, 우리 남서울은혜교회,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이런 관심과 사랑의 대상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주님을 좀 갈망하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이제 본문을 보면은 주님을 갈망하지만 주님을 제대로 못 만나는, 주님을 갈망하지만 주님께 제대로 못 느끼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 거죠. 여러분, 주님을 외면하지도 않습니다. 주님 앞에 있는 거죠. 그럼에도 주님이 계신지 잘 모를 때가 많은 거죠. 오늘 좀 본문을 보면서 그럼 어떻게 갈망을 해야 주님을 좀 제대로 볼 수 있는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는 좀 사람을 보지 말아야 하는 거죠. 오늘 본문을 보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보면은 오병이어 기적, 그거 동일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병이어랑 똑같은 기적이 아닙니다. 오병이어가 지난 다음에 새로운 기적인 거죠. 근데 상황은 이렇습니다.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고 먹을 것이 없었고 예수님이 그 상황을 알아서 제자들에게 얘기합니다. 저들에게 먹을 것을 줘라. 그러자 제자들은 똑같이 반응합니다. 불가능합니다. 어디서 먹을 것을 찾을까요? 이상한 부분이 여긴 거죠. 여러분, 제자들은 이미 오병이어를 통해서 예수님의 능력을 봤습니다. 여러분, 그 물고기 2마리와 빵 5개로 5,000명이 넘는 인원을 먹인 걸 봤죠. 근데 마치 그런 일을 겪어본 적이 없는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이들 중에 한 명이라도 주님 그때 5,000명을 먹이시지 않았습니까? 또 가능하지 않으실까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는 거죠. 왜 그럴까요? 그것이 이제 본문에서 그 이유가 나옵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 무렵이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앞장인 7장 31절 37절과 계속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31절에 37절에서 데갈볼리 지역에서 계속 기적을 일으키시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이 데갈볼리 지역은 여러분 이방인 지역입니다.
여러분, 이 지역에는 유대인들이 몇 명 살지 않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유대인이 모여봤자 끼케야 몇백 명입니다. 4,000명 이상이 모였다라고 하면 이방인이 대다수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대다수 이방인들이 지금 예수님을 따르자 제자들이 생각한 겁니다. 이 이방인들한테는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은 일어나지 않아. 이 메시아적 기적, 잔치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고 스스로 판단해버린 거죠. 제자들은 예수님의 행하신 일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이방인들, 그 사람들을 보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욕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제가 군대에서 사람에 대해서 많이 느낀 것이 있는데 욕하면서 그대로 닮아가는 것, 이것입니다. 사람이 그 욕한 사람을 뛰어넘지 못합니다. 욕하면 욕하는 대로 그 사람 모습만 닮아가지 욕을 한 그 사람 모습보다 더 나은 모습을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죠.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 생활에서 누군가 여러분 옆 사람을 욕하고 있다면 딱 그 사람 수준까지밖에 성장하지 못합니다. 더 나아가지 못해요. 왜냐하면 그 이상 주님이 행하신 일들을 못 보니까. 여러분들이 옆 사람을 보면서 그 사람이 아니라 욕하는 그 대상이 아니라 그 뒤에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봐야 여러분들이 성장합니다. 그래야 그 갈급함에 주님이 채워주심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시선은 욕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 뒤에서 행하시는 주님, 이 주님을 봐야 됩니다. 사람 누구나 다 약합니다. 그래서 내 옆 사람을 보면 부족한 거 너무나 많죠. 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뒤에서 행하시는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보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 이방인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병든 사람들을 치유해 주시는 기적도 보여줬죠. 그리고 여기까지 왔는데 제자들은 이 이방인들한테 행했던 이 기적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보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 이 이방인들한테 욕만 하면서 그 이방인들 이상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거죠. 제자들이 이방인들에게 행한 일들을 보면서 놀라워했다면 오늘 본문은 달라졌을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누군가 한 명은 주님 이들에게도 주님의 그 빵 기적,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했을 겁니다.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줬겠죠. 여러분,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주님을 보려고 해야 됩니다. 누구에게나 주님이 머물러 있죠. 그 주님을 보게 되면 보면 볼수록 주님의 일하심이 더욱더 늘어납니다. 보면 볼수록 주님의 일하심이 놀랍게 되는 거죠. 보면 볼수록 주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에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삶이 우리들의 삶, 여러분의 삶이 됩니다. 그렇게 성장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옆 사람을 볼 때 단순히 정말로 부족한 사람, 못난 사람이 아니라 그 주님, 그 뒤에서 주님께서 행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기 소망합니다. 그래 여러분의 삶에도 은혜가 넘치게 될 겁니다. 이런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흩어져 봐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흩어진다의 의미는 두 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먼저 의미는 이거죠. 본질을 다시 생각해보는 것. 이것인 겁니다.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처럼 놀라운 기적을 사람들에게 체험시켜줍니다. 4,000명 이상이 먹었죠. 그리고 9절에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을 흩어버립니다. 도망가세요, 막. 흩어지라고. 왜 그러실까요? 그러면 이제 먹었으니까 더 가르쳐줘도 되는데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냥 흩어버리시는 거죠. 무리는 흩어집니다. 그리고 이 무리가 다시 모일 때는 예수님이 부활한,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 속에서 부활한 그 이후에 다시 모여야 되는 거죠. 이 텀이 생깁니다. 왜 텀이 생길까요? 여러분, 이 텀 동안 우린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 텀 동안 우린 다시 한번 돌아봐야 돼요. 내가 예수님을 지금 따르고 싶은 건 먹고 배부름인지, 아니면 내가 정말 그 주님을 찬양해서인지, 그걸 다시 한번 되뇌이는 시간이 돼야 되는 거죠. 여러분, 드라마 미상에서는 현실적인 장면이 하나 나오죠. 이 맞벌이 부부가 아이를 등원시키는데 시간에 쫓겨서 등원을 하자마자 뒤돌아서 가는 거죠. 또 어느 날 이 아이가 부모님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그렸는데 얼굴이 하나도 없는 거죠. 다 뒤통수만 있는 겁니다. 이유를 물어봤더니 이 아이는 매일마다 시간에 쫓기는 부모님, 그리고 주일날 뭐 이렇게 쉬는 날에는 피곤하다고 쓰러져 누워있는 그 부모님만 보니까 앞모습을 못 그린다는 거죠. 뒤통수만 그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자 어머니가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 가슴 아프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답이 없다, 답이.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사는 건데 우리가 피해를 보고 있어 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부모님이 시간이 쫓기면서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렇게 힘들게 사는 이유는 이 아이와 즐거운 시간, 이 아이와 행복하기 위해서인 거죠. 근데 이상하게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쫓기면 쫓길수록 아이랑 멀어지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드라마의 원작자 윤태호 작가는 실제 출근하는 길에 이 모습을 봤다고 합니다. 이제 시간에 쫓겨서 가는 부모, 그리고 아이는 그 부모를 쳐다보는 모습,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에피소드를 만들었다고 하는 거죠. 우리 상황도 이렇게 빠질 수 있습니다. 잘 믿기 위해서 믿음 생활 했죠. 그리고 교회 생활 했죠. 근데 어느 순간 내 신앙이 점점 말라가는 겁니다. 난 정말 열심히 믿고 있는데, 나 정말 열심히 행동하는데 내 신앙이 점점 말라가는 거죠. 여러분, 그때 흩어짐, 이 점검이 필요합니다. 점검을 해야 되는 거죠. 어떻게 점검을 할까요? 여러분, 40일을 제가 작정하고 새벽에 예배를 하고 새벽에 일어나서 묵상을 하고 기도를 하면서 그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 마지막 주일, 마지막 주간 일주일은 함께 좀 예배를 드리고 싶다. 함께 정말 이 유튜브로서 우리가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15일에서부터 20일, 이땐 정말 온라인으로 예배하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했죠. 여러분 정말 생각만 한 겁니다. 구체적인 거 아무것도 없었죠. 왜냐하면 막히는 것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장소가 없습니다. 여러분, 집에서 송출할 수 없어요. 저희 아이가 자고 있기에 집에서는 송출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교회 오기엔 너무 먼 거죠.
장소가 없었는데 그래서 안 되겠다 했는데 심철호 부장집사님 지인분이 저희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식당을 운영하시는데 흔쾌히 빌려주신다는 거죠. 이 장소가 해결됐습니다. 그래도 문제는 있죠. 찬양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루 이틀이야 저 혼자 찬송 하나 불러도 되는데 일주일을 하는데, 그리고 특새인데 이 찬양 하나 없어서 반주 하나 없어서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했는데 아내가 그냥 지인분한테 물어봤는데 지인 그 부부, 그 사역자 목사님께서 찬양 사역을 하시는 분들인데 이분들이 보내주신다는 거죠. 녹화를 해서 보내주신다는 겁니다. 찬양을. 근데 그거 저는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생각했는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다 보내주신다는 거죠. 5일을 다 보내주신다는 겁니다. 이제 설교자가 문제죠. 저 혼자 설교하면은 여러분들 얼마나 심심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교회 몇몇 분들한테 그냥 부탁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흔쾌히들 다 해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다 해결됐는데 제가 문제입니다. 여러분, 저는 마음이 동해서 그냥 한번 얘기해 본 거예요. 그래서 저의 계획은 이거였습니다. 현실이 어쩔 수 없어서 안 되네요. 말하고 접을 생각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건 안 되네요 라고 할 생각이었는데 그럴 수가 없게 된 겁니다. 문제들이 계속 해결돼요. 그러자 이제 저한테 두려움이 생깁니다. 막 기대됐다가 갑자기 이거 어떡하지? 내가 괜한 일 만든 거 아닌가? 막 두렵습니다. 막 다시 막 이렇게 짜면서 즐겁다가 갑자기 도망가고 싶은 거죠. 매일 지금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요. 무슨 생각이냐면, 아니 주님께서 이게 얼마나 원하시면 문제 된다는 것도 이렇게 다 정리해 주실까? 그리고 나 지금 못하겠다고 매일 얘기하는데 그 못난 나를 보면서 계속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독려해 주실까? 주님께서 얼마나 이것을 원하시고 큰 은혜를 주시려고 하면. 여러분, 오늘의 설교 제목은 다시 재정립입니다. 그리고 특별 새벽 기도의 주제 역시도 다시 재정립이죠. 여러분, 이 믿음과 신앙을 우리 다시 한번 재정립해보자 라는 의미에서 이걸 잡았던 거죠. 이 몇 주 전에 잡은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묵상하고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다시 재정립을 해야 되는 시간, 이 시간이 필요한 걸 깨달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15일부터 설교가 계속 흩어질 텐, 설교가 계속 진행될 텐데 그때 흩어짐의 두 번째 이 이야기를 금요일 날 할 겁니다. 15일부터 이제 계속적으로 그 신앙에 대해서 다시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고 마지막 20일 금요일 날은 아까 흩어짐의 첫 번째 얘기를 했는데 두 번째 재정립 이후에 그럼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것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기가 막히게 준비해 주신 거죠. 그럼 우리가 다시 신앙을 점검함으로 더욱 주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새벽 5시 30분 힘들 겁니다. 익숙하지 않은 시간인 거죠. 근데 여러분, 기대함으로 좀 유튜브 앞에 모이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진행되는 이 일주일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이 시간 동안에 여러분 조금 더 주님을 좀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재정립하고 싶은 그 갈망을 조금 이 시간 좀 기도하면서 잠잠하게 좀 묵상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다시 재정립되고 내 옆 사람을 통해서 주님께서 하신 일들을 더욱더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 기대는 이거예요. 많은 은혜가 있을 겁니다. 그 은혜 가운데 여러분 매일마다 은혜가 있다라면 그 은혜를 나눠주시길 소망합니다. 저에게 개별 카톡을 주셔도 되고 목자분들에게 나눠주시면 그 은혜를 우리 서로 같이 공유하며 나아가며 서로 도전받고 더욱더 은혜되는 이 시간 되기를 정말 기대합니다. 그래서 정말 기대하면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며 우리 함께 나아가길 소망하는데, 우리 나의 산성이 되시고 우리의 반석이 되신 그분을 밤잠히 바라보며 그분을 찬양하며 그분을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그분만 바라보면서 우리 이렇게 같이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만 난다. 이 고백을 함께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그에게서 나는도다 나는 도다. 우리 다시 고백할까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저에게서 나는도다 나는 도다. 우리 이렇게 고백할까요? 오직 주만이 주만이 나의 반석
오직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우리 2절로 같이 찬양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만을 갈망하기 소망하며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간절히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여호와를
찬양하리 찬양.
하리.
나의 영혼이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니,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여호와를
송축하리, 송축하리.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하리. 나의 구원, 나의 영광, 나의 구원, 나의 영광 하나님께 있으니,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되시니, 피난처 되시네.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이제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잠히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우리 다시 점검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내 믿음이 정말 내 신앙이 정말 제대로 가고 있는지, 주님께서 우리를 흩으심으로, 우리 또 한 주간에 각자의 자리에 흩어지심으로 그 자리 가운데 내 믿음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정말 제대로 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재점검하는 시간을 통해서 주님을 선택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재점검함으로 주님을 선택하는 그 일주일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한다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들의 삶이 주님의 흩으심을, 그 흩으심을 받으며 다시 재점검 되길 원합니다. 내가 정말 주님을 제대로 보고 있는지, 내가 주님께 제대로 가고 있는지, 내가 주님을 정말 제대로 알고 있는지 점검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주일에 점검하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다음 주에 모였을 때 정말 주님께서 그 점검한 걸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시며 우리의 삶을 동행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벽 기도에, 새벽 특별 기도에 주님의 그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일주일의 삶이 정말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부족한 사람들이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매일마다 부족함을 느끼며 매일마다 부족함을 가지고 그 부족함을 준비해 나갑니다. 그래서 준비된 사람들을 볼 때마다 부족함을 느끼지만 우리들의 시선은 사람이 아니라 그 부족함을 뒤에서 이끌어주시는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매일 성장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특별 새벽 기도회를 준비합니다. 다시 재정립할 수 있는 시간을 주옵소서. 다시 한번 흩어짐으로 재정립함으로 주님을 선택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신앙의 절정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 한 주간 그 삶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랑 항상 함께 하시는 주 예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정말 하나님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는 변함없이신 그 사랑과 성령님께서 매일마다 인도해 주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가 이제 재정립을 또 흩어짐을 통해서 재정립을 하기를 소망하는, 그리고 내 옆 사람을 정말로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바라보기를 소망하는 우리 아만나 모든 지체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